더불어민주당 대선 주자들이 티비 토론회에서 수준 이하 발언을 하면서 축제가 되어야 할 경선장을 희화화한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오일 이재명 경기지사는 한 예비경선 티비 토론회에서 여배우 스캔들 해명 요청에 대해 바지를 한 번 더 내릴까요? 라고 발언을 하자 다른 주자들이 앞다퉈 비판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박용진 의원은 육 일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해 이 상황을 어떻게 위트 있게 넘어갈까 이렇게 봤는데 바지 발언으로 이야기가 가버렸다며 이런 일은 본선에서 있으면 폭망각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어 예전에도 곤란한 질문하니까 인이어 빼서 집어던지고 생방송 인터뷰 중에 나가셨다며 그런 모습으로 대통령의 태도를 가져가시기 어렵겠구나 하는 생각이 든다고 우려했습니다. 관련 질문을 던졌던 정세균 전 국무총리는 엠비씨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 인터뷰에서 경선이라고 하는 것은 능력이나 도덕성을 제대로 검증해야 되는 책무가 있기 때문에 그 일환으로 당원이나 국민을 대신해서 물어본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재명 지사는 이 같은 당내 공격에 대해 마녀사냥 같은 느낌이 조금 들기도 하는데 그것도 경쟁의 한 부분으로 수용해야 한다고 본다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야권도 비판의 목소리를 보탰습니다. 국민의힘 대권주자 안상수 전 인천시장도 육 일 오전 자신의 페이스북에 바지를 한 번 더 내린다니 티비토론회 수준을 저급한 성추문 성토장으로 만들었다며 그의 성인지 감수성이 의심된다고 비판했습니다. 일요서울티비 오두환입니다.